네, 제가 총대를 베겠습니다. 문제 생기면 저 사람이 시킨 자다, 주동자다 말씀하시고 제가 들어갈게요. 네, 사식 한 번만 넣어주세요. 어, 배달업을 보면요, 배달기사의 처우가 너무 안 좋아요. 그죠? 어떤 사람들은 이 상황을 두고 현대판 노비 같다라고 표현까지 씁니다. 하지만 나는 이 말이 완전히 맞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 왜냐면 이 일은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고요. 우리가 알고 선택하고 강제로 끌려온 노동은 아니기 때문이죠. 강제성이, 강제성이 없다면 노비는 아니죠. 그렇다면 본질은 여기서 끝내야 할까요? 선택한 노동이면 그 구조가 아무리 불공정해도 괜찮은 걸까요? 음, 누군가는 음식을 먹고 싶어서 앱을 엽니다. 배민이든 쿠팡이든 요기요든 플랫폼들은 다를 뿐 구조는 같죠. 어, 음식을 고르고 주문한다. 상점은 주문을 확인하고 자신들의 레시피에 맞게 음식을 만들고 포장합니다. 그리고 배달 기사가 와서 음식을 픽업하고 이동수단을 이용해 주문자에게 전달을 한다. 완료 버튼을 누르면 모든 과정은 끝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깔끔하고 단순해요. 효율적인 구조죠. 하지만 그 안에는요, 보이지 않는 배달계의 음지, 현실적인 그림자가 껴있죠. 크게 이슈화되지 않고 잠깐 영상이나 뉴스에서 스쳐 지나갈 뿐 없어지지 않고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인 그림자입니다. 만약 이 일이요, 잠깐하고 마는 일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이어져야 할 하나의 직업군이라면 우리는 이제 묻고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왜 배달은 항상 힘들어야만 하는가? 왜 똥콜이라는 말이 당연시하게 지금처럼 은어가 쓰여져야 하는가? 음, 일반인들이 이 문제에 잠깐 반응할 때는 있어요. 상점, 배달기사, 울부짖음이 언젠가 한 번쯤 뻥뻥 터지면은 방송과 미디어 또는 정치권까지 올라갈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과감한 대책은 없었죠. 지금도 그렇고요. 어, 내가 이전 영상에도 여러 번, 여러 차례 말했지만 내가 말하고 싶은 건요, 누군가를 탓하자는 게 아니에요. 너와 나, 그리고 우리, 우리란 거 다 함께 가는 상생 구조, 그 말을 언제나 제가 누차 말했죠. 솔직하게 말해보자 이거예요. 주문자는요, 어떤 이유이든 먹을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음식을 고르고 주문하는 거예요. 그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게 뭔가요? 음식값과 배달비죠.
현재 주문자에게 배달비 부담은요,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왜냐하면 플랫폼들은 주문자를 놓치면 곧바로 이익 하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배달비 부담을 어느 정도 스스로 떠안고 있기 때문이죠. 그 결과 문제의 초점은요, 상점과 배달기사에게 옮겨진다는 겁니다. 아무리 멋진 음식이 있고 평가가 좋다 한들 배달기사가 오지 않거나 오더라도 늦게 온다면 손해를 보는 건 상점뿐입니다. 그런 일이 반복된다면요, 그 사람들은 더 이상 그 가게에게 주문을 하지 않을 거고요. 그게 누적, 그게 누적이 되면은 매출 감소로 이어지는 건 너무나 뻔한 일입니다. 음, 그렇다면 왜 배달기사는 늦게 오는 걸까요? 배달기사가 빨리 와서 기다릴 때도 있고요. 제 시간에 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지역, 특정 목적지가 있는 곳은요, 언제나 반복적으로 콜을 잡지 않는 기사들이 나온다는 거죠. 왜일까요? 한 건 한 건이요, 모두 돈과 관련된 일이에요. 왜 콜을 잡지 않는 현상이 생기는 걸까요? 결론은 명확하죠. 배달 거리와 환경에 비해 책정된 배달비가 노동과 위험에 맞지 않기 때문이죠. 제 말이 틀린가요? 저 정도 거리면 이 정도 금액이 돼야 돼요. 근데 기사들이 콜을 잡지 않는 거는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너무나 낮게 측정된 배달비. 그래서 콜은 남고, 그래서 콜은 밀리고, 그래서 똥콜은 둥둥 떠있고, 눈치 싸움은 계속되고, 그 콜은 기사들이 게을러서 안 타는 게 아니에요. 타면 손해이기 때문이죠. 완전 손해는 아니죠. 얼마 남긴 남으니까. 음, 결국 누군가는 울며 겨자 먹기로 그 콜을 뺍니다. 누굴까요? 대표, 팀장급이 씩씩대면서 똥콜을 처리하죠. 똥콜 처리맨. 음, 익숙한 그림이죠. 어, 그 사이 음식은 이미 나와 있고 상점주는 속이 타들어가죠. 면을 다시 데워야 하나, 국을 다시 끓여야 하나, 재포장을 해야 하나. 그런데 재포장을 했는데 콜이 잡히지 않는다면 또 어찌해야 합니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 거예요. 음, 늦게 콜을 잡고 상점에 들어가면요, 분위기부터 싸늘해요. 인사도 해도 인사를 해도 받아주지 않거나 모른 척 자기 일만 하거나, 또는 어떤 상점은 음, 참 너무하네 표정으로 노려보는 것도 있어요. 솔직히. 음, 그죠? 그렇다면 이 문제는 누구의 책임일까요? 주문자에게 왜 시켰냐고 따질 건가요? 아니면 알면서 주문을 받은 상점이 문제인가요?
바쁜 시간에 지도까지 다 들춰보면서 저기는 안 돼, 저긴 돼, 그렇게 해줘야 될까요? 아니죠. 상점의 본질은요, 음식을 넘기는 일이에요. 그래서 기사님들이 콜을 잡고 일하기 때문에 기사님에게도 이익이 가야 하는 게 분명한 본질이에요. 배달비는 어떤가요? 여기서 배달 구조를 알아야 하죠. 여기서 배달 구조를 알아야 합니다. 상점이 직접 배달을 하는 곳은 극히 일부죠. 대부분은 배달 대행사 구조입니다. 바로고, 스파이더, 생각대로 등등 여러 몇 군데가 더 있죠. 어, 이 배달 대행사 구조가 있기 때문에 배민, 쿠팡, 요기요 같은 플랫폼들은 자기 이익을 도모하면서 앞으로의 큰 그림을 그려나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이 배달 대행사는요, 음, 배달계의 큰 반석이에요. 건물이나 집을 지을 때 기둥이 되는 기축돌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없어지면 안 돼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요, 대행사 수를 줄이고 자사 기사로 흡수하려는 플랫폼들 있잖아요. 그거 어쩔 거예요. 지금 그 시점을 늘렸다 줄였다 하는 게 지금 현재입니다. 어, 한국처럼 배달대행 사무실이 촘촘하게 존재한 나라가 없어요. 이건 한국만의 특징이에요. 구글이 한국만 이기지 못한 게 다 이유가 있겠죠. 음, 그런 것처럼 배달 대행사의 특징이 한국만 존재한다는 거죠. 배달 대행은 어느 정도 해본 사람은 지역과 목적지 대충이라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금액이 자기 기준에 맞지 않으면요, 그 콜은 안 잡아요. 이건 당연한 거고요. 그렇게 그 콜은요, 벌어진 똥콜이 되는 거예요. 배민과 쿠팡이 운영하는 플러스 전속 구조는요, 겉으로는 파이를 키운다 말하지만요, 실상은 강제 배차입니다. 가기 싫어도 가야 한다는 거죠. 형태만 다른 강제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책임은 개인 기사에게 있어요. 수익이 나면 플랫폼의 몫이고요. 이 구조가 계속되면요, 미래는 뻔해요. 중국화처럼 변하는 거죠. 배달 대행사는요, 줄어들고 기사는 흡수되고 선택권은 아예 사라집니다. 그때 가서 다른 일을 하면 되지 않냐고 말하는 사람 있겠죠. 그런 무책임한 말, 음, 그냥 삼키세요. 내뱉지 마세요. 무식한 소리 듣습니다. 어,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그런 말은요. 이미 구조 개편은 끝난 뒤에 그런 말을 한들 아무런 정당성, 타당성은 전혀 해결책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요, 서로 대행사끼리, 서로 기사님들끼리 어, 싸움이 아니라 단합을 해야 할 때라는 거죠.
단합이라는 그 단어는요, 나쁜 의미와 좋은 의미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 생각은요, 나쁜 의미죠. 단합? 어? 좀 거시기한데? 네, 맞아요. 그러나 좋은 의미로 가보자는 거죠. 상점과 기사, 기사와 기사끼리 서로 탓하며 싸우는 건요, 플랫폼이 가장 바라는 그림이에요. 그럼 그 기사들 내가 다 품을게. 그러니 싸워봐야 아무런 소득이 없답니다. 우리가 싸울수록 플랫폼은 더 강해진다는 거 잊지 맙시다. 똥콜이라는 단어부터 이 구조에서 지워버리자고요. 오천 원짜리 똥콜 육천 원, 칠천 원 주고 콜을 띄워보세요. 그게 똥콜이 아니라 나를 배불리 살찌우는 기쁜 콜이 될 겁니다. 그럼 상점도 기사님도 다 이득 아닌가요? 사무실이 조금 손해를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멀리 보자는 거죠. 떠난 기사님들 다시 오게끔 하자는 거죠. 좋은 환경에는요, 사람이 모이기 마련입니다. 이건 이상론이 아니라요, 시장 논리이죠. 배달은 언제나 사고 위험에 노출된 노동입니다. 그 위험과 노동 강도에 상응하는 대가를 주는 건 도덕이 아니라 원칙이에요. 규칙이자. 그 틀 안에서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고요. 그러나 지금 어떤가요? 음, 아니죠. 각 대표들이 이제는 짬법으로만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다음 멋진 그림을 그려보자. 하루하루가 즐거운 배달, 웃으며 일하는 배달, 나, 너, 우리, 공동체라는 그 이름, 음, 다 같이 한번 만들면 어떨까 싶어요. 그날을 위해 누군가는 총대를 매야 한다는 거죠. 네, 제가 총대 맬게요. 문제 생기면요, 제가 들어갈게요. 사직 한 번은 넣어주세요. 네, 싸우지 말자고요. 나간 기사님들 데려오자고요. 이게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제 생각입니다. 네, 파이팅 합시다.